안녕하십니까, 김창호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그 윗몸 일으키기 할 때 윗몸 일으키기가 왜 뒤로 구르는 동작이 되게 중요하고 구르는 동작을 잘 익혀야 윗몸 일으키기에 그 뒤로 내려갈 때 동작이 매끄러워지는지에 대해서 그 구르기 영상 시범과 함께 그 구르기가 똑같은 원리라는 것을 제가 영상으로 한번 찍어봤으니까 잘 보시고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일단 한번 보고 오실게요. 자, 코치님 준비됐나요? 자, 그럼 spinal roll. 아, 좋아요. 윗몸 구르기 느낌 똑같은 거 보세요. 다시 spinal roll 백으로 구르기 느낌 똑같죠? 자, 윗몸 할 때 구르기 느낌 잘 보세요. 굴러서 띠용 neck flexion. 다시 spinal roll 구르기. 자, 구르기에서 neck flexion만 추가됩니다. 구르기에서 neck flexion. 자, spinal lock pike. 쫙 뒤로 갔다가 다시 앞으로. 자, 이 구르기 느낌에서 neck flexion 띠용. 좋고. 다시 spinal lock pike. Smooth하게 굴러서 쭉. 자, 다시 올라와서 윗몸 한 번 더. 자, 잘 보세요. 굴러서 마지막에 띠용. 오케이. Wow. 송유종 코치님이셨습니다. 인사 한번. <laughs>
자, 잘 보셨나요? 구르기 동작과 윗몸 일으키기 뒤로 내려가는 동작이 똑같은데 마지막에 등이 닿는 순간 목을 쳐주는 neck flexion이라는 그 기술만 딱 가미가 된 거예요. 그죠? 그래서 구르기를 많이 하면서 뒤로 부드럽게 굴러지는 것을 연습을 해야 윗몸 일으키기가 부드러워지고 그 탄력을 만드는 neck flexion 테크닉을 통해서 그 힘으로 올라가서 근력으로만 올라가는 게 아니라 탄성으로 올라가는 힘의 효율성이 좋아진다고 보시면 돼요. 그러니까 힘을 적절하게 분배해서 쓸 줄 알아야 1분 동안 지치지 않고 오래 할 수 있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근력만 좋은 거랑 퍼포먼스가 좋은 거랑은 좀 다른 얘기예요. 그리고 마지막에 뒤로 넘어가서 다리를 뒤로 뻗어주는 동작 있죠? Spinal lock pike라고 자막이 나왔던 동작. 그 동작은 좌전굴에도 도움이 되는 동작이니까 좌전굴 시험이 있으신 분들은 그 동작만 별도로 계속 연습하셔도 되게 도움이 됩니다. 처음에 하실 때는 뒤로 확 넘어가려고 하지 마시고 천천히 본인이 되는 만큼만 연습을 하셔야 돼요. 왜냐하면 잘못하면 목을 다칠 수 있기 때문에 본인이 되는 만큼만 천천히 꾸준히 해서 동작을 계속 코치님처럼 똑같이 만들어 보려고 노력하시면 되겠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오늘도 제 영상 보시고 유익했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자, 화이팅입니다.